식의 문제, 계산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문제를 이제 있는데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보도록 할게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A, B를 구하면 좋은데 식이 하나라서 A, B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A, B의 관계식을 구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런 걸 할 때 우리는 통분, 분모가 분수가 되어 있으면 통분이 기본이에요. 이렇게 통분을 해줍니다. 이렇게. 음, 엄밀하게 말하면 여기 A, B분의 B이고 A, B분의 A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A, B로 통분하면 여기다가 B를 곱해주고 얘는 A다 곱해주는 거죠. 그래서 그럼 얘의 상태를 어떻게 쓰냐면 그 A, B는 관계식인데 요걸 조금 더 변형해서 어떻게 되냐, A, B는 삼 케이로 돼요. 삼 케이. 삼 케이로 두고 A, B를 K로 두면 훨씬 더 쉬워집니다. 이게, 이게 모양을 A 더하기 B는 삼 케이. 비율이 여기 일분의 삼인 거거든요. 일분의 삼. 이렇게 생각하면 요 문제가 아주 쉬워져요. 그러면 A 더하기 B가 삼 케이면 이 에이 더하기 이 비는 얼마가 되겠어요? 육 케이가 되겠죠. 육 케이. 육 케이 빼기 여기니까 삼 케이 되고 여기가 육 케이. 그러면 분자는 삼 케이가 되고 육 케이 되니까 답은 이분의 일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분수가 있으면 거의 대부분 통분이에요. 통분. 통분을 갖고 어떻게 생각할지 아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 얘는 어떻게 풀 거냐면 가와 어, x, y를 구해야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인데 x는 마주보는 숫자입니다. 이렇게 마주보는 숫자. 마주보는 숫자로 생각하면 쉬워요. 그럼 x는 이겠네요. x는 이, y는 얼마가 되겠어요? 삼이 되죠. 그래서 엄밀하게 말하면 여기도 k가 됩니다. k는 단순 비례상수가 되죠. k는 비례상수. 그래서 대부분 그냥 객관식일 때 숫자 이, 삼을 넣어도 돼요. 답을 넣어도 되는데 원칙적으로 서술형에서는 이제 이 케이, 삼 케이에서 k는 비례상수라고 써야 될 겁니다. 그럼 여기다 여기를 대입하면 이 케이 두 개 더하라고 했죠? 그럼 오 케이, 여기는 y는 삼 케이 두 개를 빼주면 얼마 돼요? 마이너스 k가 되겠죠? 그럼 이게 오분의 이, k가 약분이 됩니다. 얘는 마이너스 삼. 마이, 어, 요거는 좀 계산하기 복잡하겠네요. 통분해야 되니까 오분의 이 빼기 오분의 얼마가 되냐면 삼이니까 십오가 될 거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십삼. 어, 요거는 숫자가 까다로운 숫자가 나왔습니다.
다음 얘는 어떻게 풀 거냐? 얘는 지금 분자 기준으로 묶었죠. 그럼 이 문제를 풀려면은 아, 분자로 묶었네? 그럼 우리가 문제는 분모 기준으로 묶어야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걸 힌트로 삼아서 아, 분자로 묶었으니 이제는 분모 기준으로 한번 해줘야 되지 않겠냐는 느낌을 가져주면 좋죠. 그래서 일단은 다 전개를 해야 돼요. 이렇게 분배 법칙, 이렇게 분배, 이렇게 분배, 이렇게 분배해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분모 기준으로 갈 거단 말이죠. 분모 기준, 분모 기준. 그래서 분모 기준으로 보면 이게 x, y 더하기 z가 되겠죠. 그 다음 여기도 y 그러면 x 더하기 z, 얘 분모 x 더하기 y가 여기 되는 것을 여러분이 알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힌트가 있어요. 이러고 나니까 x 더하기 y 더하기 z 뭐죠? 영이에요. 어, 영인데 y 더하기 z는 뭐로 쓸 수 있냐면 y 더하기 z는 뭐로 쓸 수 있냐면 얘가 x가 이항이 될 수 있어요. 그러면 마이너스 x가 돼요. 그래서 x분의 마이너스 x, y분의 마이너스 y, z분의 마이너스 z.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삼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다음, 모르는 문자가 세 개입니다. 근데 어떤 문제를 풀으래요. 그럼 요거는 모르는 문자가 세 개인데 식이 두 개라는 걸 풀 수가 없어요. 원칙적으로는. 왜냐하면 모르는 문자가 세 개 나오면 식도 세 개 나와야 돼요. 그러면 관계식은 최소한 구할 수 있다는 거죠. 관계식을 갖고 간다. 그럼 관계식을 가져갈 첫째, 첫 번째는 한 문자를 소거해야 돼요. 여러분이 여기서 A를 소거할지 B를 소거할지 C를 아무거나 소거해야 돼요. 그래서 편한 거 소거하면 되는데 여기 보니까 A를 소거해주기 더 빠를 것 같아요. 빼주면, 빼주면 여기서 마이너스 B에서 마이너스 B를 빼주면 여기, 여기 어렵죠? 마이너스 B에서 마이너스 이비를 빼준다는 것은 마이너스 B에서 마이너스 이비를 빼준다는 것은 요런 뜻이에요. 이렇게. 여기서 플러스 이비가 돼요. 그래서 얘가 B가 됩니다. 여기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는 C에서 마이너스 사, 요것도 어렵네요. 요것도 C에서 빼기 마이너스 사 씨. 요거는 요것도 이제 플러스 돼서 오 씨가 되겠네요. 이렇게. 빼는 게 좀 복잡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니면 이제 여기서 이걸 빼줘도 어, 그래도 복잡한 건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이제 관계식이 돼요. B는 얼마가 되냐면 마이너스 오 씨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 B는 마이너스 오 씨구나. 그럼 요걸 이제 여기다 대입해 볼까요? 여기 첫 번째 식에 대입해 보면 이제 뭘 할 수 있냐면 A 마이너스 오 씨니까 플러스로 바뀌죠. 오 씨 더하기 C는 영이에요. 따라서 A 더하기 육 씨는 영이에요.
아하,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육 씨인 걸 알 수 있어요. A는 마이너스 육 씨가 되는구나. 그걸 이제 풀어주면 되겠죠. 한 문자로 몰아가는 경우에. 그래서 요걸 보면 물론 여러분들이 조금 이렇게 어차피 답이 번호 쓰는 거다, 어떤 문자가 아닌 답이 나온다면은 C를 일로 둬도 돼요. 일로 둬서 풀어도 답은 똑같이 나오지만 지금은 이제 배우는 단계니까 그냥 쓰도록 할게요. A에 요걸 마이너스 육 하면 마이너스 이십사 씨 이렇게 되고요. B 더하기 C를 구하래. 그러면 B하고 여기 C, C는 C니 그대로 줘볼게요. 그럼 요거 두 개 더하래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 씨가 되겠죠. 다음에 사 비니까 여기도 사를 곱하면 마이너스 이십 씨가 될 거예요. 분모에 C 더하기 A예요. 그러면 C랑 요거는 마이너스 오 씨가 돼요. 다음에 여기는 십일 씨 그대로고 A 더하기 B는 어떻게 돼요? 요거 두 개, 마이너스 오 씨랑 마이너스 육 씨는 마이너스 십일 씨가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다 이렇게 어, 없어. 요건, 요거, 요건 그대로 남네. 그러면 여기는 육, 육이에요, 육. C도 약분이 되고 약분, 여기는 사가 되겠네요. 얘는 얼마가 되겠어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구가 답이 되겠습니다. 요까지 하면 이제 대부분 되고, 이제 많은 이제 경시나 좀 어려운 문제, 아주 좀 특이한 문제 케이스인데 몰라도 되지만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요것을 구하라 그래요. 그러면 여기 이제 보통은 이제 이게 y는 x분의 일로 푸는 게 돼요. 뭐 세 개짜리 만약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건 z는 xy분의 일을 풀면 대부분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한 문자로 푸는 겁니다. 근데 요거는 선생님 좀 특이하게 풀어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일이라는 자체를 어떻게 쓸 거냐면 얘를 여기다가 일을 여기 다, 다 하면 안 돼요. 여기다가 이렇게 바꿔줄게요. 이렇게. 여러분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게 일이라는 게 엑스, 와이인데 여기도 바꿔버리면 처음과 똑같은 식이 반복해서 나와요. 나중에 나오나? 이걸 하면 다르게 나와요. 그래서 한쪽만, 한 군데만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돼요. 한 군데만 해주면 얘가 y가 약분돼서 이게 y, y, y 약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엑스 일, x 이렇게 돼요. 여기서 y 약분되면 일 남습니다. 일 이렇게. 그럼 분모가 어떻게 돼요? 어, 똑같네요. 똑같아요.
똑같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어, 요거는 당연히 답이 일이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조심해야 될 건 어, 요런 문제가 좀 특이한 케이스인데 이게 좀 어려우면 여러분은 y는 x분의 일을 대입해서 풀어도 돼요. 그리고 x, y, z가 일일 때는 z는 xy분의 일 풀면 돼요. 그래서 통분해주면 돼요. 이쁘게 정리해서 번분수 쓰면 하면 돼요. 그러나 좀 특이하게 푸는 방식 이렇게. 근데 요, 요쪽까지 하면 안 됩니다. 요쪽까지 하면 안 되고 요쪽까지 하면은 음, 똑같은 게 순환 구조가 돼서 안 돼. 그래서 한쪽만 이렇게 한쪽만 해주는 아주 특이한 구조. 요거는 뭐 굳이 할 필요 없는 문제 한번 해봤습니다.